하디르 뛰어난 병사야. 하디르가 어찌했건 상관없어. 가스가 러시아로 흘러갔다고. 알카탈라가 도와줬겠지. 하디르도 할 능력이 있어. 하디르한테 씌우는 거야? 응? 개인적으로는 아니야. 근데 일이 너무 커져버렸어. 방법은 두 가지야. 러시아에 알리는 거? 안 그러면 자기들이 만든 독가스를 마시겠지. 무관한 이들이 죽을 거야. 그것도 우리 측 요원 손에. 그냥 결론부터 말해봐. 뭘할 생각이야? 주장 가려고 승일 없이? 그래 누구랑? 옛 전우들 그하산은준비됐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다음은 알아서 해 현지 무나만 사용하고 나한테 맡겨 경치가 끝내주는 건 모스크바 전의 수도였어. 좋을 때였지. 어, 문앞에 둘 확인, 알카탈라가 더 있다. 차량 잡은 쪽으시해 자리 좋은데, 이 동네는 주차 힘들거든. 노란 셔츠가 도살자다. 비서관에 있던 가스는 없어. 어디를 가 뭐야? 골목 감시해. 한 방이면. 어, 설계탄데 놈이 하디르 있는 곳까지 안내할 거다. 아니면 가스가 퍼지겠죠. 장비 챙기고 간다. 시간 없어. 이쪽으로. 얼마나 남았습니까? 얼마 안 남았다. 장비 챙겨. 최선을 다해 준비했어. 소음기, 탄약. 음. 삼광탄은 보기에 고생했다, 니콜라이. 49경 할로우 포인트. 150그레인. 마음에 드나? <laughs> 숨겨도 창고에서 집결한다. 가피 물건을 가져와. 이미 출발했다, 대위. 도살자 죽이고 싶어하는 거 잘한다. 놈을 죽일 수 있다면 뭐든 하겠습니다, 대위님. 언젠간 기회가 있을 거다. 하지만 지금은 사로잡아야 돼. 위안. 안녕하쇼. 도브레요트라. 위안. 이것만 합니다.

저는 괴롭 사격 주의에 도살자가 하디르 행방을 알고 있어 정보를 얻을 때까지 살려둬야 해. 늑대가 살아있다면 널 자랑스러워할 테지. 확인 죽었다. 일로 테이블 뒤다. 그의 진실을 알려줄 뿐이다. 이게 복수다 네가 안 닦아요. 통과설 괴로워지 마. 우리 티피 사살 따라 도망친다. 아, 클리어. 보살 c 쫓아. a 들도 따라오지 못하게 죽여버려. 0 0 0 0원1 0 0는 내가 맞지? 거리 끝났어. 원치지 마. 이 열려있다! 무살자가 도주중이다! 공간이 <목소리> 부족중이야! <목소리> <중의>. 이콜쪽으로 <목소리> <히치에 견. 목소리> <니콜아! 목소리> 간다! 카피, 추적중이다! <목소리> 계획은? 총성이 빠지면 섭섭사 내가 돌아가서 잡지! <목소리> 라시 <라지. 목소리> 머리를 펴... 괜찮습니다. 목표는 각각 쪽에서 이동 중. 무선차단을 <laughs> 건너고 있어. 가위. 잠차량. 생일 알 부츠다 처리. 끝이 처리 완료. 털이 완료, 도살자가 도망간다. 잡아, 서둘러, 죽어 라 이리 와, 저기다 울타리 <로탈이> 밖에 있다. 니콜라이, <놀람> 도살자가 찻집을 지났다. 강가 남쪽이다. 어디에 있나? 가는 중이다. 지원군 조심해. 이 새끼들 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조심해. 조민이 도망치자. 먹을 짓 잡아. 새 처치. 놓치지 마. 너무 놓치면 안 돼. 잡아. 살짝 잡았다! 고놈 잘 달리는구먼! 살짝 긁힌 것 뿐이야! 잘 태워! 네들내니놈들 가만두지 않을 거다! 저 쓰레기 자식! 잠깐! 뭐? 엔진이 좀 말썽인데? 봐뭐 엔진을 날려버려! 경찰이다! 는어여시나 처모가 이 새끼야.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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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상대도 안 되는 이악해 빠진? 더 잘할 수 있잖아, 대위. 내가 기억 못할 것 같아. 하사! 이 개새끼가. 날 죽고 싶어, 한자인스. 그이 자식을 가만 두면 안 됩니다. 걱정 마. 니콜라이, 물건 어디 있지? 프라이스 도착했다. 음, 응. 니콜라이한테 가서 물건을 이리로 가져와. 아일, 물건은 뒤에 있다. 제발 보내주세요. 우리가 아무것도 몰라요. 교섭을 위한 반돈일 뿐이야. 도살자가 마음을 돌릴지도. 엄마 무슨 일이야? 제발요 아들를 살려주세요. 시켜드로 할게요. 어, 괜찮아. 어. 아무는 용감하세요. 우리 어디 가요, 엄마? 여기 분들과 좀 이야기 하고 그러고 집에 갈 거야. 용서받지 못할 거예요. 저희 죄가 없어요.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 <laughs> <laughs> 직접할 필요는 없다. 할 건가? 전 빠지겠습니다. 장검 걸려. 우래안 걸려. 안철. 우사. 가문. 가스가 카레카 극장에 있다. 니콜라이 확보하고 지원 요청해. 알겠다. 경찰차를 준비했다. 이걸로 탈출해. 좋아. 아디르는 바로 코프 저트에 있어. 놈을 죽일 거다. 그리고 ]다. 세계대전이 터지고. 우리가 막을 수 있어. Фактов нет вижу химикаты внимание всем заложники безопасности имикаты целы мясник здесь принято расчет их им защите уже в пути город может спать спокойно